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파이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채굴하고 있는 파이코인, 앞으로 얼마나 가치가 있을지 이런 뉴스와 관련되는 얘기들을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니콜라스 박사의 메시지가 올라왔습니다. 얼마 전에 파이 앱에서 프로필 산정하는 거와 관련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필을 좀 더 이미지를 넣어 가지고 누구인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사진을 설정하는 방법을 이제 소개해 드린 적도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프로필을 처음부터 만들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지 않았는데, 아직도 이 프로필을 만들었던 사람이 지난번 통계로는 한 260만 명 정도가 만들었다고 하는데, 좀 더 거기에 대해서 강조를 하기 위해서 비디오를 가지고 소개를 하는 것 같고, 니콜라스 박사도 이제 이렇게 프로필을 만들어서 다른 pioneer들하고 서로의 어떤 교류를 할 수 있는 이런 장을 만들도록 하고, 상세한 것은 이제 비디오를 보라 이래 언급하는 걸 봤습니다. 이것이 지금은 이제 우리 파이 네트워크에 관련되는 것만 주로 Fireside 포럼과 이런 채팅과 이런 곳에만 이제 활용이 우선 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지만은, 앞으로는 이게 이제 페이스북이라든가 트위터라든가 틱톡이라든가 또는 다른 소셜 네트워크하고 연결했을 때 우리가 만들었던 이런 프로필이 활용이 될 테니까 미리 사전에 본인들이 원하는 그런 프로필을 만들어 보고, 또 프로필은 언제든지 또 바꿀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테스트도 해보고, 이렇게 어디까지 오픈할 것이냐, 친구들에게 모두 다 오픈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알고 있는 사람만 오픈할 것이냐, 아니면 이런 설정도 항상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도 경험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제 웹2와 이런 곳에 익숙했던 것이 이제 웹3로 이제 바뀌어 나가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웹2에서 웹3로 바꿔 나가는 게, 웹2에서 웹3로 바뀌어 나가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웹3는 이 웹3의 플랫폼 브라우저는 우리가 주인이 되다시피 하고, 여기에서 거래되는 모든 것은 암호화폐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웹3 세상이 되면은 암호화폐로 지불 수단이 되니까 이런 암호화폐가 지불 수단이 되는 시대가 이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 플랫폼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우리 국내에서도 이커머스에서도 티몬이라든가 위맵 이런 데서 문제가 생겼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지만은, 앞으로는 이런 것들이 이제 웹3로 바꾸어 나가기 시작하면은 여기에 이제 거래가 오픈되어 있는 그런 암호화폐로 거래가 가능하면은 이와 같은 불상사는 생기지 않도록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도 한번 해보고, 지금부터는 몇 년 남지 않았지만은 AI와 자율주행과 이런 로봇 이런 시스템들이 좀 더 활성화시키면은 이제는 이제 웹3에서 활용할 수 있는 코인이 없으면은 이게 활용이 어려워지는 그런 세대가 곧 올 텐데, 저는 그 70대 중반 가까이 되면서도 지금까지 이런 그 유튜브라든가 뭐 여러 가지 소셜 네트워크의 활동을 하면서 이런 검색 기능이라든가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오늘날 파이코인 관련되는 홍보도 하고 있는 이런 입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새로운 앱이 등장하면은 관심을 항상 가지게 되고 새로운 어떤 시대 변화에 상당히 적응을 빨리 하는데, 그것이 적응이 어려워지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와 같은데 좀 적응을 빨리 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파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우리는 파이 채굴을 하면서 이것이 웹3의 선두주자로 얘기하는 웹3 파이 브라우저를 활용을 하면서 거기에 경험을 가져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고 이것이 웹3가 좀 더 활성화되면은 그만큼 파이코인의 가치는 올라간다. 그러면서 우리가 웹3의 어떤 그 시대 적응에 잘 적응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얘기하는 것들은 이렇게 파이코인을 통해서 이와 같은 웹3의 그런 경험을 가지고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그런 세대를 맞이하는 것을 저는 바라고 있기 때문에 정말 금년 말에 오픈넷 가면은 다른 어떤 시스템하고 연결됐을 때 우리에게 다가올 어떤 세상이 올 것인지, 이것은 내 파이의 가치가 올라간다, 파이가 얼마나 될 것이냐, 상장을 하면 예상되는 가치가 얼마나, 이것만 생각하면은 아직 정확한 답변을 해줄 수는 없더라도 그만큼 가치는 충분히 올라갈 만하니까 여기에 우리의 관심은 계속 가져야 될 필요가 있고, 이와 같은 세계가 또 바뀌어져 가고 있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기대해 볼 만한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 하는 말씀도 드립니다. 지난번 비트코인 2024에 트럼프가 나올 것이냐 아니면 나와서 어떤 얘기를 할 것인가 하는 이런 영상 관련돼서도 저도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트럼프가 나와서 그 연설하는 걸 보고 저도 상당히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트럼프가 저보다 2살 많은데도 불구하고 준비되지 않은 그런 원고를 가지고 계속 얘기하면서 정말 저 양반이 제대로 알고 얘기하는지를 이제 저는 항상 그런 것들을 확인해 보는 그런 습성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나름대로 얘기하는 것들, 저 나름대로 이제 요약을 한 걸 보면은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으로 있던 사람이 그렇게 사람들이 싫어하는 줄을 몰랐는데 내가 만일에 대통령이 된다면은 바로 파이어 시키겠다. 이와 같은 정확하게 멘트를 날리는 걸 보고 야, 저런 의지가 분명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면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러면서 이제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100일 내에 암호화폐 규칙을 제정을 하겠다. 이와 같은 포인트를 썼길래 아, 이 트럼프의 의지가 좀 눈에 보인다. 물론 이제 비트코인을 미국 정부의 비축기금으로 하겠다라든가 뭐 비트코인을 앞으로 매도하지 않고 하겠다. 이와 같은 약속은 실제 이루어지기가 어려울 수도 있지만은 그래도 비트코인에 대한 이미지를 개선시키는 데는 엄청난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서도 이제 평소에 본인이 얘기했던 그 CBDC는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하지 않도록 하겠다. 그것도 이제 본인의 재임 기간 동안은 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고, 그 대신에 이제 stable coin framework를 구축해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겠다. 이건 아마 그 트럼프가 자기 재임 시에 여러 사람들에게 비트코인이 이런 그 미국 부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느냐 이와 같은 것들을 많이 문의를 했던 것 때문에 그와 같은 정보를 많이 가지고 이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부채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아마 판단한 거 아니냐, 그와 같은 생각을 해보고, 그런 것 때문에 리플이 이제 금년 말에 RLUSD를 이제 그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텐데 그것도 우연한 어떤 그런 타이밍인가 하는 생각도 한번 해보면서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비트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하는 이런 내용 자체가 나름대로는 충분하게 남들에게 환호성을 지를 만큼 됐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것이 이제 좀 더 구체화시켰던 게 신시아 루미스라고 하는 그 상원 의원이 했던 말이, 그렇게 5년 내에 우리는 그 100만 비트코인을 마련하도록 법안을 제출하겠다. 물론 이게 법안을 제출한다고 해서 뭐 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도 알고 있지만은 그래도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다. 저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드릴 수 있고, 그게 나왔던 대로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도 상당히 구체화된 얘기들을 했습니다. 이게 뭐 구체화된 얘기를 제가 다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은 우선 숫자적으로 보면은 신시아 루미스는 100만 BTC라고 얘기했는데 이 로버트 케네디는 400만 BTC를 하겠다. 뭐 하루에 500몇 개씩을 뭐 하겠다. 이와 같은 표현을 썼던 걸로 보면은 이것도 뭐 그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가 당선된다는 보장은 없지만은 그래도 이런 정책이 나중에 어떤 분위기를 만들어 가는데 기여할 것 아니냐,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더 좋은 분위기로 만들어 가는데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는 그 트럼프하고 상당히 가까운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 트럼프가 이런 그 비트코인에 대해서 얘기한 거는 몇 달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 말을 우리가 어떻게 믿느냐, 말 바꾸기를 자주 할 사람이기 때문에 금방 바꿀 거 아니냐, 뭐 이와 같은 멘트도 날린 걸 보면은 뭐 그것도 사실이니까 그렇게 했지만은 그래도 이 비트코인 2024를 국내에서도 바로 방송에서 여러 곳에서 언급을 하고 있는 걸 보면은 야, 이제는 비트코인이 옛날에는 상당히 문제를 안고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방송에서 얘기하는 걸 꺼려 했는데 이제는 레거시 방송들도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를 서슴없이 하고 있으면서 트럼프가 친암호화폐로서의 어떤 역할, 앞으로 비축자산으로서의 어떤 그 비트코인을 언급을 한다든가 뭐 이와 같은 얘기를 함으로써 이제는 정말 비트코인이 부정적인 그런 것보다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활용이 가능하겠구나 하는 이런 이미지를 바꾸는데 크게 기여했다. 저는 이렇게 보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 파이코인도 이와 같은 분위기에 맞춰서 이렇게 긍정적인 분위기에 우리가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있다는 것을 남들에게도 알려줄 수 있고 그만큼 가치가 있겠구나 하는 이미지를 심을 수 있는 것 같아서 비트코인 2024를 통해서 상당히 반가운 뉴스거리라서 조금 시간이 지났지만은 여러분들하고 한번 생각을 한번 공유를 해봤습니다. 이제는 민주당 해리스 캠프에서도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를 암호화폐 기업들하고 접촉하고 있다는 뉴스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주로 접촉하고 있는 회사들이 코인베이스하고 USDC를 만들었던 서클하고 그 리플하고 접촉을 해서 앞으로 이런 그 암호화폐 전략을 어떻게 세울 것인지를 지금 협의하고 있다는 것이 이제 또는 민주당 의원들도 한 28명이 암호화폐 입장을 재설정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해리스에게 이런 그 서한도 보내고 하는 이런 분위기를 보면은 민주당도 상당히 많이 바꿀 것 아니냐, 이와 같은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민주당도 친암호화폐 그 트럼프하고 대결 구도를 가려고 그러면은 뭔가 좀 더 강한 그런 멘트가 나와야 될 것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러 사람들이 이제 해리스가 친암호화폐라고 간다고 하면은 그걸 보여줄 수 있는 것은 게리 겐슬러를 해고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다, 이와 같은 얘기를 하는 걸 보고도 역시 미국 SEC의 게리 겐슬러는 여러 곳에서 상당히 문제를 안고 있었구나 하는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일론 머스크가 미국의 파산 이런 것들을 걱정하고 있는 것들이 상당히 저도 관심을 가졌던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 이제 어떤 그 트위터에 나온 내용이 지난달에는 모든 개인 소득세의 70%는 34조 달러의 국가 부채를 상환하는 데 쓰였다. 미국 국민을 부채 노예로 만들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리트윗을 통해서 공유를 하면서 일론 머스크는 미국은 파산으로 치닫고 있다. 이게 상당히 큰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이제 비트코인이 필요한 이유를 설명할 때도 달러의 가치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또는 미국이 파산 위험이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얘기하고 있지만은 이런 일론 머스크가 직접 이와 같은 것을 언급을 한다는 것도 걱정스러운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 리플 CEO도 이제 해리스 부통령이 지금 당내에 비트코인 회의론자들하고는 거리를 두어야 된다. 그러면서 비트코인 회의론자는 게리 겐슬러하고 엘리자베스 워렌을 이제 들먹였기 때문에 이와 같은 사람들하고도 거리를 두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내뱉은 의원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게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게 예를 들면 이제 비트코인은 지금 가치가 없다. 지금은 있을지 몰라도 영화가 끝나면은 사라질 것이다. 이와 같은 얘기를 주로 하고 있는 민주당 소속 브래드 셔먼 이와 같은 의원을 염두에 두고 얘기한 거 아니냐. 이런 어떤 정치적 백그라운드를 해리스가 좀 더 이 대선 전략의 일환으로 비트코인을 채택을, 암호화폐를 채택을 하겠다면은 이와 같은 사람들하고 거리를 두어야 된다는 것을 이제 리플 CEO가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직접 언급을 했다는 것도 관심을 가져봅니다. 이렇게 이제 미국에서 대통령 후보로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상당히 국가적인 이런 그 비축자산으로 하겠다든가 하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홍콩 블록체인 협회에서도 정부 외환 기금을 비트코인을 매입해서 장기 보유할 필요가 있다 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달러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글로벌 시장에서 발언권을 좀 더 강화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이 홍콩에서 얘기하고 있지만은 중국 본토에 대고 이제 얘기하는 것 같고, 이러다 보면 이제 나머지 국가라든가 기업이라든가 이제 좀 더 여유가 있는 개인들도 따라갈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비트코인과 이런 그 가치는 올라갈 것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전 세계가 이제 준비 자산으로 외환 보유고를 팔지 않는 자산으로 이제 비트코인을 채택할 가능성, 이런 것들이 이제 언급되고 있을 만큼 이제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인식을 바꿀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만들어 가고 있고, 이와 같은 분위기가 우리 계속 연말까지 가면은 파이코인에 대한 오픈넷 가는 분위기가 활성화될 것 같다 하는 이런 말씀도 한번 드려봅니다. 지난번 이제 이더리움 현물 ETF가 만들어진 이후에 그 다음에는 어떤 솔라나가 될지 XRP가 될지 ETF에 관심을 이제 가지지 않을 수가 없는데, 여기에 이제 리플 파트너로 있는 소프트뱅크 인베스트먼트 SBI가 미국의 ETF 시장 진출을 위해서 프랭클린 템플턴하고 합작 투자회사를 만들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SBI가 51%를 가지고 템플턴이 이제 49%를 가지는 그런 회사를 만들어서 리플 XRP가 ETF를 만들었을 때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이제 XRP에 대한 관심도가 좀 더 이제 높아지고 있는 이런 와중에 그동안 XRP에 대한 호재거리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SEC의 억눌림을 당하다 보니까 이제 좀 더 그 반가운 소식은 없었지만은 모든 거래소에 이제 XRP를 재상장하게 되고 AMM 자동 시장 조정이 출시되고 자하우 사이드 체인이 만들어지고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금년 말에 나오게 되고 메타코가 보관 솔루션을 이제 출시하게 되고 뭐 여러 가지 일, 그리고 리플 IPO가 언젠가는 이루어질 수 있고 암호화폐에 대한 정치적 집중이 증가됨으로써 예상되는 규제의 명확성, 이와 같은 것들이 이제 리플의 가치를 올릴 것 아니냐. 규제의 명확성, 이와 같은 것들은 이 암호화폐 전체에 미치는 영향도 있고 우리 파이코인에 미치는 영향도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리플과 스텔라의 인프라 확장은 파이코인 미래를 예측하는 바로메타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서 저는 항상 리플의 인프라, 스텔라의 인프라에 대한 관심을 가져봅니다. 최근에 트위터에 어떤 한 친구가 이제 주로 프로그래머고 앞으로 뭐 스텔라 네트워크에서 코인을 만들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한 친구가 비트코인이 센트 할 때도 놓쳤고 이더리움도 센트 할 때 놓쳤고 솔라나도 센트 할 때는 놓쳤는데 XRP가 지금 1달러 미만일 때 기회를 놓치지 않아야 될 것 아니냐, 이런 멘트가 나오길래 저도 거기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지고 올 필요가 있겠다. 앞으로 미래는 어차피 웹3 시대, 이렇게 바뀌어져 가고 있는 시대에 이 암호화폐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을지 가치에 관심을 가진다면 지금도 리플에 대한 관심을 가진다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다. 지금 뭐 리플이 뭐 1달러도 안 되니까 몇 개만 가지면서 경험을 쌓아보는 것도 좋겠다 하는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